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일전에 분양 현장 한번 올려드렸었습니다. 홍천 영귀미면 방량리라는 곳이고요. 일전에도 공사가 이제 진행 중일 때 이쪽 분양을 진행하는 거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기존에 이제 진행했던 그 블럭 쌓기가 공정이 이제 좀 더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자, 주변은 이제 블럭 쌓기가 거의 이제 100%는 아니어도 이제 한 80% 정도는 진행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측편에 이렇게 블럭을 쌓아서 단과 단의 이제 경계를 따라서 이제 외곽 마무리는 지금 다 끝나 있는 상태인 단들도 많이 나왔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안쪽에 내부도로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편에 이제 필지들이 이제 정리가 되게 되는 상황입니다. 중간에 지금 저쪽에 끊겨 있는 부분들은 내부도로를 타고 전용 면적 필지로 이제 올라가는 쪽에 입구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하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전용 면적 50평, 도로 지분 10평 해서 분양 면적이 기본 60평입니다. 기본 60평 분양 면적의 분양 금액은 3,300만 원입니다. 자, 대출 50% 정도 나오니까요. 대략 한 1,700만 원 정도면 한 필지 구입하실 수 있는 좋은 조건입니다. 물론 기반시설, 즉 내부 도로, 아스콘 포장 도로하고 그 다음에 각 필지별 지금 보시다시피 블록 공사 마무리 하고요. 그 다음에 필지별로 오폐수관과 그 다음에 지하수 인입관까지 다 연결이 되는 조건의 매물입니다. 아주 별다른 걱정 없이, 별다른 공사 필요 없이 매입하셔서 사용하시기에는 딱 좋은 매물인 듯 하고요. 뿐만 아니고 지목이 임야이다 보니까 농지취득 자격증명, 즉 농취증 발급 의무가 없습니다. 농취증이 필요 없는 토지 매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현재 시각이 오후 1시쯤 되었고요. 지금 오늘 방량리 분양 현장의 좌측 끝편입니다. 좌측 끝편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숲이 하나 있는데 나즈넉한 산이죠. 나즈넉한 산 끝쪽에 길쭉길쭉한 큰 나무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쪽 끝에는 지금 오후가 되면은 살짝 그늘이 집니다. 한여름에는 이쪽 끝라인 쪽은 해를 피할 수 있는 그늘이 좀 생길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지금 반대편은 이쪽보다는 좀 산이 좀 낮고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이제 해가 잘 드는 방향으로 자리가 잡힐 듯 하고요. 지난주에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지난 주말에 계약이 된 필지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되실 때 좀 시간을 내서 오셔가지고 위치별로 한 번씩 다 가서 이제 서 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필지 계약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초반 지난주 첫째 주에는 아무래도 이제 인기 있는 지역이 상층부였습니다. 거의 최상단과 두 번째 단 그쪽이 이제 계약이 5필지가 지난주에 이제 계약이 되었고요. 아래쪽들도 내려오면서 이제 이 블럭 쌓기가 끝나다 보니까 블럭을 다 쌓고 안에 이제 표토 정리까지 하게 되면 직접 위치별로 쓰셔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view가 어떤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될 듯 합니다. 요번 주말 되면은 거의 모든 단들이 오시게 되면 각 모든 필지별로 위치 확인이, 그 다음에 향 확인이, view 확인이 다 가능할 상태가 될 듯 합니다. 자, 지금 녹음이 완전 짙어져 있는 5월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지금 해가 너무 잘 들고 있고요. 여름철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아까 말씀드린 저쪽 그늘이 좀 지는 쪽이 좋고요. 하지만 뭐 대한민국 여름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겨울철 감안하시고 그늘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반대편 쪽으로 오시게 되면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위치로 나올 듯 합니다. 자, 오늘 홍천 방량리에 진행 중인 전원주택 단지 분양 현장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공사하는 거 뭐 쇼츠가 되었건 아니면 본 영상이 되었건 계속해서 진행 상황들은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장 답사 계획 있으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연락처로 미리 전화를 주시고요. 그리고 답사 시간을 맞춰서 현장에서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위치 확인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방량리 현장의 추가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